엄청난 걸 생각해낸 야스오. 덫을 밟을까 말까 간을 보는 야스오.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덧 밟았다.
브론즈, 아이언 몰라요. 아이언, 브론즈 몰라요. 사소한 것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똑같으면서 모르는 척하는 브라이언 탐구 생활. 또 스오편.
검 하나만 믿고 이.
먼저 잭스를 상대하는 야스오를 보실까요? 상대가 반격을 쓰는 타이밍에 뒷무빙을 잘 친 야스오는 시작부터 도발을 하기 시작하네요. 칼날비 야스오, 브라이언의 딜교를 보고 있으면 가끔씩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합을 맞추고 연기를 하는 액션 배우들이 아닐까 하고 말이죠. 이런 화려한 딜교를 주도하는 건 야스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질풍검을 쓰고 미니언 공격, 바로 질풍검. 이놈의 질풍검 때문에 현재까지도 많은 야스오 유저들이 과학 취급을 받고 있는 거겠죠. 회오리는 기본적으로 맞출 수 있는 스킬이 아니고 장막은 이딴 식으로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 착각을 일으켜요.
안녕.
아, 안녕.
보통은 라인전을 하다가 시야에서 사라진다면 와드를 박으러 가거나 로밍을 갔다고 생각을 할 텐데요. 브라이언 야스오는 이지랄하려고 사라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개새끼야!
바위게 먹튀를 하는 눈의 모습. 본의 아니게 야스오는 장막을 왜 써 이 새끼야. 브라이언답지 않은 합류 속도를 보여주었네요. 허공에 칼질하다가 상당한 이득을 취한 야스오. 여러분들도 가끔 이러고 있어 보세요. 갑자기 돈이 굴러올지 누가 알겠어요? 그놈의 큐 견제 때문에 앞에 있다가 킬각 잡혀서 죽는 건 늘상 있는 일이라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고 라인을 복귀했는데도 적이 라인을 밀고 있다면
겁대가리 상실해서 아직도 집 안 가고 라인 밀고 있네.
라면서 못 죽일 걸 알면서도 죽일 듯이 쫓아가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혹시라도 상대를 솔킬을 따거나 집을 보내버릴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왜 꼭 질풍검을 이용해 타워에 두드려 맞으면서까지 무리를 하다 죽는 건지 정말 알 수 없어요. 브라이언 야스오 유저들이라면 절대 못 참고 따라해야 하는 것들 중 하나가 이거예요. 잘못 찔렀나 싶어서 다시 찔러보는데 없죠? 이젠 자리 잡고 찔러보는 안타까운 모습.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안녕.
칼부의 위치를 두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야 정확히 찔러보고 만족한 듯 돌아가는 모습이 포인트네요.
후문.
회오리 한번 빗맞췄다고 죽는 야스오 장인, 힘내라고 띠모가 응원도 해줘요.
약급해 지지요.
정신없는 싸움이 일어났다면 야스오를 집중해서 보세요. 남들 모르게 개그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아버지, 돌 굴러가요.
잡았죠?
저마 뭐야 이 새끼야.
양팀 다 역겹네.
진정한 야스오 장인이라면 주변에 누가 붙었든 간에 당장 눈앞에 있는 딸피만 생각하는 집념을 보여줘요. 왜죠? 악감정이라도 있는 걸까요? 심지어 못 잡는 게 포인트. 다음 경기를 보실까요? 엥? 이게 뭐죠? 최면술이라도 걸린 걸까요? 야스오는 케이틀린을 상대하려면 거리를 조절하며 회오리로만 견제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거리 조절은 개뿔이?
And this is Seeing Sound. This file will make you beautifully aware of everything you hear.
최면 걸려서 몸이 지멋대로 움직이는 게 분명해요.
아야.
엄청난 걸 생각해낸 야스오. 덫을 밟을까 말까 간을 보는 야스오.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덫 밟았다.
라인이 밀려서 심심하다면 이지랄 해주는 것도 잊지 않아요. 아무리 견제를 심하게 당했더라도 할 건 다 해보는 야스오 장인.
방금 뭐야?
저 새끼를 어떻게 조질까 고민하던 찰나 생각이 깊었는지 대놓고 등장하는 노틸러스를 늦게 발견하는 참사가 일어나요. 육렙이 된 야스오는 절대 캐틀에게 질 거라는 생각 따윈 하지 않아요. 초반에 너무 두드려 맞았으니 이제는 되갚아줘야겠죠? 얍, 되갚아줬다면 영상으로 안 나왔겠죠. 화려한 콤보를 보여준 야스오는 빼놓지 않고 한마디 해줘요.
아니, 우리 정글 뭐하냐? 오면 킬각인데 좀 와라.
야스오가 갑자기 나대는 이유는 어떠한 공격에도 자신을 지켜줄 장막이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너무 막 사용하는 탓에 정작 중요할 때는 본인을 지키지 못한다는 거죠.
아니, 진짜 어디서 뭐하는데? 이제 귀여우냐? 진짜 존나 오네. 엄마 있는 녀석이.
회오리를 맞추기만 한다면 들어가주는 게 인지상정. 캐틀이 야스오 회오리 무서운 줄 모르고 딜교한다고요? 절대 못 참지.
어? 상대 개딸피인데 갱조모라고 띠발 막 때리려나.
병신.
그래도 야스오는 십 데스에 가까워질수록 강해지는 챔프이기 때문에 상대가 방심하면 어? 하는 순간에 죽어버릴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전멸 클래스, 솔킬 땄다고 신나서 질풍검 쓰는 거 보소? 한 번만 더 썼으면 레전드였을 텐데 아쉽네요. 과학자 소리를 들으면서도 많은 브라이언 유저들이 야스오를 most 일로 삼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넌 살려줄 테니 모두에게 알려라. 내가 돌아와 끝까지 듣고 가야지 띠벌러마. 미드 차이.
역시 아무리 망했어도 근본이 다른 캐릭터예요. 피지컬은 기상천외하더라도 너무 불나방이더라도 코어템만 뜬다면 혼자서 매드 무비를 찍을 수도 있는 게 야스오예요. 그리고 도망가려고 급하게 방향전환을 하다 보면 도망갈 방향으로 장막을 쓸 때도 있어요. 저는 안 그래요.
어쩌려고.
이제 게임을 끝낼 때가 왔어요. 결국엔 과학이 승리하는 법이죠.
캐리.
다른 야스오 장인을 보실까요? 처음부터 박터지게 싸우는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미니언과 싸우고 있는 야스오 장인, 실수한 거겠죠? 심호흡 한번 하고 다시 들어가서 박터지게 미니언과 싸우는 게 맞았던 야스오 장인.
어? 뭐야 이건?
진정한 야스오 장인은 본인보단 남을 위해서 희생을 하는데요.
Nope.
정말 감동적이지 않을 수가 없네요. 역시 망했을 땐 우직하게 backdoor를 하는 게 좋아요.
얘들아, 내가 억제기까지 밀었어. 조금만 더 버텨보자.
저기요? 유성 뭔가요? 유미라도 하셨어요?
어?
보면 안다.
아, 오키.
북미 브라이언 야스오 유저는 마법공학 뽀삐를 어떻게 상대할까요? 씨에스 따위는 견제할 땐 거들떠도 안 보내요. 평캔도 한 번씩 해줘요. 서로가 이 레벨이 되었을 때는 뽀삐에게 벽공각을 주면서 뽀삐의 기를 살려주는 쪽으로 플레이하는 모습이에요.
넓은 곳에 나와 있는 것보다 벽 쪽에 붙어있는 편이 좀 더 안전할 거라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상대를 잘못 골랐죠? 그러다 라인에 뽀삐가 없어지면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신나게 뛰어놀기 시작해요. 야스오 유저들이라면 절대 못 참는 게 또 있어요. 지금처럼 상황이 안 좋을 때 꼭 타워 옆에서 집 가는 척 연기를 하는데요. 그걸 본 상대 유저가 방해하려고 스킬을 쓰면 기다렸다는 듯이 간지나게 장막을 펼쳐서 스킬을 막아내는 거예요. 이러고 인장까지 켜줘야 진정한 야스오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진짜로 집을 갈 생각이었으면 이 정도로 멀리 가서 집을 갔겠죠? 인정? 어 인정. 도대체 장막은 어디다 팔아먹는 거야 이 새끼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줘.
Blue team triple kill.